이제 내가 정신을 차려야 돼요. 이런 말이 있어요. 내 행복의 가치가 낮을수록 그 낮은 가치만 채워줄 사람만 온다는 말이 있어요. 오늘은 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왜 계속 나쁜 연놈만 만나는가? 고질병처럼 느껴져서 일단 얘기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. 왜 그럴까? 왜 나는 계속 나쁜 년 나쁜 놈만 만나는 걸까? 내가 도파민을 추구하니까 도파민 중독? 맞아요, 여러분. 도파민 중독입니다. 그러니까 한 번은 그 사람이 진짜 똥이지 이렇게 생각하고 마는데 두 번 정도 반복이 되면은 사람은 좀 의심을 하게 돼 있어요. 내가 문제인가? 그래도 두 번째까지는 이 의심을 거둬. 내가 잘못 만난 거겠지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. 그래서 난 그런 사람 안 만날 거야. 술 때문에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이야. 그러면 술 마시는 사람 안 만날 거야. 여사친이나 남사친 때문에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이야. 그럼 나 사친 있는 사람 안 만날 거야. 그 두 번에 걸쳐서 만나게 된 그 사람들을 종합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나를 힘들게 했잖아. 그 힘들게 한 점을 가진 사람을 안 만나려고 노력을 한다고 말은 해요. 말은 해. 이 사람들이 그래서 세 번째 연애를 할 때는 진짜 술도 안 마시고 친구도 없는 사람과 연애를 합니다. 왜냐면 그런 사람 안 만날 거라고 해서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막 만나는 장소도 그렇고 싹 다 바꾼 거야. 헌팅포차 이런 데서 안 만나고 친구들한테도 야, 친구 많이 없는 사람으로 소개시켜줘 해가지고 그런 사람이랑 연애를 해요. 그 조건이 부합한 사람, 날 힘들게 하지 않을 조건을 가진 사람, 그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. 사귀기 전에 혹은 연애 초반 때는 너무 좋은 거야. 막 안정감이 들고 내가 진짜 이 사람 만나려고 지금까지 힘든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아, 나 진짜 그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와, 이 사람은 나를 그런 걸로 힘들게 하지 않을 게 너무 보이니까 너무 괜찮은 거야. 근데 문제는 맞습니다. 여러분 잘 알죠? 안정감이 너무 빨리 와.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안정감을 가진 연애가 얼마나 좋은 연애고 내가 불안하지 않은 연애를 했을 때 그게 얼마나 내 정서적으로 좋은 연애인지 사실 경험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. 경험을 못 해봤어요. 그래가지고 보통 어떻게 착각을 하냐면요. 재미없다, 지루하다, 심심하네, 아, 할 얘기도 없어. 얘는 왜 이렇게 집에만 있는 거야? 얘는 왜 이렇게 나한테 다 말해? 얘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왜 다 알려주지? 아, 왜 이렇게 답답하지? 왜 친구 안 만나고 나만 만나지? 왜 나만 기다리고 있지? 이 시기가 그래도 만약에 1년 정도 사귀고 온다고 하면은 이제 권태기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 생각이 3달 이내에 옵니다. 보통 이 생각이 3달 이내에 와. 그래도 1년 동안 이 안정감이 행복이라고 느끼신 분이면 그분은 개선의 가능성이 있어. 근데 이게 3달 안에 이런 감정들이 드는 거예요. 이게 맞나? 이렇게 심심하고 에피소드 없고 싸우지 않고 감정의 요동이 없는 게 이게 연애 맞나? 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요 생각이.
그래서 이 친구들은 결국 이별을 선택하고요. 근데 머릿속에서는 알고 있어요. 이 친구가 착하다는 거를. 그래서 그냥 차지는 못해. 본인이 그 나쁜 짓을 합니다. 연락을 좀 더 줄이고 만나자는 말을 안 하고 만나자고 할 때 피하고 친구랑 술을 마시기 시작하며 <laughs> 잤다고 하면서 연락이 안 되는 거죠. 내가 당했던 것들, 내가 배웠던 것들 있잖아. 그거를 상대한테 써먹고 있어요. 그렇게 해야 상대가 헤어지자고 할 테니까. 상대가 착하니까 내가 헤어지자고 하면 내가 개 나쁜 놈이잖아. 사실 머릿속에서 알잖아. 아, 나는 근데 나는 나쁜 사람 안 만나려고 노력한 건데 착한 사람 찬다? 스스로 뭔가 나쁜 사람 되긴 싫은 거야. 차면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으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가 당했던 것들을 하게 되는 거죠. 꼭 헤어질 땐 2주 깔고 헤어짐. 무조건입니다. 그러다 이분이 그러면 네 번째 때 끌리는 사람 누구예요? 다시 돌고 돌아 이 친구들입니다. 나쁜 년, 나쁜 놈. 나한테 약간 못되게 구는 사람, 나를 약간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, 내 감정의 요동을 치게 만드는 사람, 요런 사람입니다. 잘생기고 매력남 아니야. 나쁜 년, 나쁜 놈이 잘생긴 애들이고 예쁜 애들일 것 같아요? 물론 그런 경우도 많지. 근데 이 사람들이 미치는 사람들은 얼굴이 그 정도도 아니야. <laughs> 사람들이 납득이 안 되는 거지. 왜 걔랑 못 헤어지냐. 근데 아무리 들어도 지팔직군 같은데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제 네 번째 끌리는 사람이 나쁜 연놈이라는 걸 내가 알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내 탓을 하기 시작하죠. 세 번째 이별을 선택한 순간부터 내가 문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. 네 번째 만났을 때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. 조금 잘해주면 그래도 얘가 낫지, 이렇게 됩니다. 나한테 상처를 주는 게 한 30%가 있어. 근데 그 30%가 정말 나를 배려하지 않는 행동이야. 첫 번째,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한 70%, 80% 나한테 상처를 줬어. 그래서 30, 40% 나에게 상처 주는 거? 그러면 20% 정도는 나한테 잘해주니까가 됩니다. 대놓고 나쁜 짓 하는 사람을 고르는 게 아니고요. 잘해주는 것 같은데 내 마음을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한테 끌리는 거예요. 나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드는 거를 나에게 잘해줬던 걸로 스스로 계속 합리화시키면서 덮는 거야. 요렇게 연애를 합니다. 요런 사람 만나게 되면 전에 만났던 사람보다는 재밌고 그 전전 연애보다는 착하다고 느껴져서 이래가지고 보통 어느 정도 계속 상처를 받는 한이 있어도 합의점을 찾아가지고 스스로 찾아, 그냥 이 정도면 괜찮지 라고 스스로 찾아가면서 계속 그 길을 가는 거예요. 연애를 안 하는 기간을 갖고 혼자 좀 수련의 기간을 좀 갖든가 아니면은 어떤 계기가 있어야 돼요. 이성으로서가 아니라 그냥 인생에서 개고생을 할 수밖에 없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가족이 아프다거나 내가 아프다거나 엄청 크게 나를 바꾸는 계기가 있어야 이게 바뀌어요.
어우, 부담스러워.
이게 나쁜 연놈 분들이 노리는 사람들이 또 있긴 해요. 반대로 생각했을 때 사기 잘 당할 것 같고 사람 잘 믿고 좀 정이 많은 친구들을 진짜 칼같이 노려가지고 그들만 쪼아먹는 사람도 있긴 있거든요. 내가 연애하는 동안 계속 나쁜 놈만 만났고 계속 나쁜 년만 만났으면 어쩌면 나는 그들에게 표적일 수도 있어. 근데 안정감 있는 사람을 한 명이라도 만나봤다면, 그리고 그들이 재미가 없다고 느껴지고 매력이 없다고 느껴지고 그게 지루하다고 느낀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다면 이제 내가 정신을 차려야 돼요. 이런 말이 있어요. 내 행복의 가치가 낮을수록 그 낮은 가치만 채워줄 사람만 온다는 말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나는 예의나 매너의 기준이 약간 높은 편이야. 그러면 거기에 부합하지 않으면 난 이 사람 안 보게 되잖아요. 도덕적인 기준이 높은 사람이에요. 그러면 그 도덕적인 기준에 닿지 않으면 난 그 사람 안 만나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내가 도덕적인 기준이 저기 바닥에 있으면 허들을 넘어올 수 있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. 진짜 타겟팅으로 너무 순딩순딩하고 정이 너무 많아서 타겟팅이 되는 입장이 아니라면, 그래도 내가 누군가를 선택할 수 있는 입장에 서 있다면 그 입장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런 사람을 만난다 이러면 내가 이 불안감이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건 아닌지, 저 사람이 날 안달나게 만드는 게 이게 설렘이고 이게 사랑이라고 오해하는 건 아닌지 좀 나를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 자리에서 나를 응원해주고 힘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정말 고마운 거거든요. 내가 뒤돌아섰을 때 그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 걱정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그게 행복입니다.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. 네 눈, 코, 입부터 목소리, 눈웃음까지 심장이 나대. 볼 때마다 너무 짜릿해. 새로워 너라는 영화에 감사.